인사 한번 오지게 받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지금 현재는 연말 휴가를 받아서 집에 있는 중이고, 이제 훈련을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꾸준히 해왔으니까 스쿼트라도 져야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FM 트레이닝에 가서 오늘 그러니까 가볍게 스쿼트 좀 한다는 느낌으로만 FM 트레이닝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운동하러 가는데 예의가 있지. 사람이 어떻게 빈손으로 갑니까? 여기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맨날 음료수만 사기도 좀 그런데, 뭔가 획기적인 게 없나? 역시 이온 음료지. 영하 8도에 8도. 그래도 역시 아이스 커피는 못 참지. 오늘은 보충제 아무것도 먹지 않고 카페인만으로 훈련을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좋구만. 이히. FM 트레이닝 센터 도착했습니다. 아무도 안 계시네. 빨리 하고 빨리 가야지. 이제 좀 워밍업을 위해서 사이클 좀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하고 푸시프레스 하고 있는데 지금 옆에서는 지금 한참 WOD를 진행 중이십니다. 284가 몇 킬로지? 그래서 모르니까 그냥 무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훈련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회원분들이랑 릴스하고 쇼츠 좀 찍고 또 클린할 때 자꾸 채는 곳이 쓸린다고 하셔서 제가 또 자세 좀 봐드리고, 클린할 때 쓸리시는 분들은 거의 100% 상체가 먼저 넘어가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네. 휴가 때는 항상 집에서 그냥 아예 거의 안 나와요. 저는 집돌이어가지고 거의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한번 훈련을 함으로써 뭔가 또 그래도 오늘 또 뭐 하나 했구나 라는 그런 뿌듯함이 좀 있네요, 진짜로. 참 이 운동의 힘이라는 게 정말 무시 못할 정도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삶이 좀 무료하시거나 좀 뭔가 인생이 낭비되고 있다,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실 때 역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집이 엄청 가까워서 그게 좋네. 현풍 택폴 쪽에 사시는 분들은 FM 트레이닝 센터가 있습니다. Crossfit. 감사합니다.
처음 다시 한다. 손 가만히. 하나, 둘. 안 되겠다. 맴매 가져와. 맴매 가져와.
부딪힌다, 부딪힌다.
왜? 어? 야, 또 빼네. 아이 참. 이거 올리브영에서 1등이야 진짜로. 이거 남자들 아시는 분 있죠? 이거 엄청 1등이야. 이거 왜 그러지 근데? 이거 맞아? 뒤진다! 왜 지랄이야? 제 큰아들 형제와 단 둘이 대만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또 최야가 간다 느낌으로 또 할 수도 있고, 설레는 마음 1도 없고, 걱정밖에 안 돼. 지금은 모든 게 다 걱정이고, 지금 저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환전 스테이션. 여기도 대만 달러라고 하더라고. 떨이 처리. 예, 감사합니다. 네. 형제는 못 데리고 가겠다. 앞에 안 보여서. 15kg까지인데 이거 가방 25kg인데 이거 괜찮을까 이거? 걱정이네. 지금 수화물이 포함이 안 된 티켓이래. 15kg, 10kg 이렇게 하면 14만원. 시작부터 꼬있다 꼬있어. 일단은 옮겨 담아볼게요. 아, 괜찮겠지. 이게 10kg가 넘어야 되거든. 와, 10kg 안 되는데? 어릴 때부터 조기 교육을 잘 시키고 있습니다. 수화물이 애초에 포함되어 있는 티켓을 처음에 잘 보고 선택을 하세요. 야, 괜히 또 14만원 시작부터 날렸네. 네. 엄마 말 잘 듣고 있어 너. 어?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지, 서전트 점프. 제가 대만으로 여행지를 택한 이유는 순전히 딱 하나입니다. 가격이 싸서, 비행값이 싸서 대만으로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간다, 자기. 잘 있어. 간다, 현천아.
나 하나 찍어줘.
안녕.
너무 좋아. 아들 둘이 처리했어.
못 갔습니다. 지금 못 갔어요. 지금 대만 못 가겠다 오늘. 아, 형제 스펠링을 또 틀려갖고 지가 빠졌대 여기에. 아, 지새끼. 갑시다. 예.
어?
지릴 것 같아. 너무 웃겨서.
지가 빠졌대. 이게 출국이 쉬운 게 아니구만. 그럼 이거 철자 입력하실 때 철자 입력할 잘 입력해야 돼.
내가 그때
우리 다시 밑에 들어갔다 와야 돼, 이 새끼야. 오늘의 출발 교훈, 대가리가 나쁘면 돈이 고생한다. 네, 감사합니다. 2만 원이요? 우와.
어떻게든
이제 뭐 돈 낼 일 없겠죠? 확실하죠?
해야죠.
네.
하나 엄청 쌀 것 같아.
<laughs> 꺼, 이제 꺼. 또 출발하기 전에 이름 철자 실수 mistake로 2만 원 날렸어. 네, 감사합니다. 나 이번에 만약에 저 국제선 출발 못 넘어가면 나 그냥 안 갈게 오늘.
그럼 나 안 올 거야.
나 포기한다 그냥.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10시 40분 비행기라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기하지 형제야? 우리 좌석은 13EF. 제발 옆에 사람이 없기를. 대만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옆에 사람 안 타는 것 같습니다. 개꿀떡. 오케이. 탑승 완료. 형제가 나를 챙기네. 형제가 나를 챙겨. 비행기 이거 버스 아니야?
버스 같은데.
버스 같아? 비행기야 이거 날아가.
진짜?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거 큰일 났네. 아저씨 갑시다. 대구에서 약 2시간 반 비행을 마치고 지금 현재 타이완 타오유안 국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일단 사람들 따라가면 돼요. 예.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거 중자는 알겠다. 청소 중? 애기랑 오면 이런 게 편해. 여기 또 이쪽 쓰라고 또 아주머니께서. 어디야? 어디야? 어? 아, 형제 겁나 귀여운 게 뭐냐면 막 짐 검사 같은 거 할 때 <laughs> 형제 너 뭐 꺼내? 짐 검사할 때 젤리를 자꾸 꺼내서 거기다 놔둬. <laughs> 아, 큰일 났다. 통곡의 입국 심사 줄이다. 네, 감사합니다. 또 친절하게 이게 다 돼 있네 여기에. 이거 쓰면 되겠다 이제. 잠깐만 번역해야 돼. 와, 입국 심사 계속 살짝 긴장하고 있었는데 역시 대한민국 여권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바로 통과네, 바로 통과. 또 요새 어플 같은 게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어플로 그냥 저 픽업 서비스 불렀습니다. 한 34,000원 정도 한 것 같아. 네. 여기가 인천에서 서울 같은 느낌이어서 타오위안에서 타이페이까지 가려면 1시간 정도 걸린단 말이야, 차 타고. 근데 그거를 이제 픽업 서비스를 해주는 거지. 아빠 이름 찾아봐봐. 여기다, 여기 서 옆, 서 여기 있다. 예. 원래 대만 오면 저거 해야 된다고 했는데 공짜로 이제 그 돈을 준다고 하는 거더라고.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가볼게요, 호텔로. 네, 감사합니다. 야, 근데 나 그 시간이 너무 늦었고 이 티켓은 못 받네 여기서. 아, 큰일이네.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서울보다 집값이 더 비싸다는 타이페이입니다. 타이페이. 와, 호텔에 사람 있다. 호텔에 사람 있어. 다행이야. 谢谢.
Sale.
서희엽.
So here, Mr.
Yes, yes.
So, Mr.
Mr. 서. 예, yes, yes, yes.
So, nice to meet you.
Excuse me. 이 money change is.
Yeah, you want to exchange?
아, 谢谢谢谢. 아, 그만. 그만. 그렇죠. KKDay에서 말이 없었는데 저분이 계속 200달러로 달라고 하시니까 뭐 엄청나게 큰 돈 아니니까 또 편하게 왔으니까 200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안 나와도 돼? 거기 있어도 돼? 네, 여기 있어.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아, 谢谢. 안 나와도 돼, 형제야. 괜찮아. 아빠 안 가. 오, 뭔가 좋아 보여. 뭔가 좋아 보여. 뭔가 좋아 보여. 여기 엄청 저렴하게 예약을 했거든요. 첫날인데 너무 늦게 도착했어. 비싼 거 잡으면 돈 아깝잖아. 아, 카드를 이렇게 딱 대면, 오, Second floor. Second floor가 맞나? 영어 하나도 안 되는데 그냥 다 돼. 다 돼요. 여러분, 제가 하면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지, 형제야? 여기까지 다 왔어, 그냥. <laughs> 짜라라라 짜 짜라라라 짜라 짜. 방 좋은데? 일단 숙소 잘 도착했고 일단 첫날에 좀 잘게요. 지금 2시 반. 네, 감사합니다.
대대.
형제 잘 잤어? 응. 잘했어. 왁스 안 발랐는데? 바로 breakfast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대만은 한국하고 시차가 1시간 차이 납니다. 1시간이 더 느립니다. 네. 한국이 10시고 지금 대만이 9시 station. 감사합니다. 조식하는 데가 어디야, 조식? 어? 잠깐, 조식 끝났나? 조식 12층이라는데? 말이 안 통하니까 가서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왔다 왔다, 형제야, 일로 와. 여기였네, 여기. 빵은 호불호가 없기 때문에 빵부터. 어? 수지 색깔. 제가 예전에도 해외 나가서 외국 음식 못 먹기로 유명한데 일단 이 밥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소세지부터 먹어볼게. 괜찮아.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호텔이 가격대에 비해서 괜찮네. 조식도 잘 나오고 또 여기 view도 좋아요.
안 나.
대만에서 먹는 첫 아메리카노.
아, 너무 센데? 이 앞에 보이는 강이 타이페이의 단수이 강이라고 합니다. 서울로 치면 그런 한강 같은 그런 느낌인가 봐. 감사합니다. 그럼 씻고 이제 체크아웃 스테이션.
어디 갈 거야?
어디 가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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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제 씻고 뽑기 안 한다니까.
어제로 갈 거야.
뽑기 계속. 뽑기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돈을 무슨 돈을 넣어야 되는지도 몰라 이제. 일단 뽑기 하러 가보자. 알았지? 나와. 오케이. 아, 뭔가 찝찝하지? 아, 너무 찝찝한데? 어제 새벽에 저기 편의점 가다가 형제 이 시기가 뽑기를 봐가지고 아빠 뽑기를 어저께 한 100번 정도 얘기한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일단 택시를 불러놓고 일단 오늘은 중정기념당을 가려고 합니다. 중정기념당. 뭔지 몰라요. 그냥 가보는 거야. 제가 좀 그런 역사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일단 뽑기 한 번만 하자 이제. 뽑기방 왔어요. 뽑기방. 이거 하자 이거. 못 뽑을 수 있어 형제. 근데 뭐야? 동전 하나 날렸다. 돈. 어제부터 이렇게 계속 돈을 날리지? 잠깐만. 형제 눌러. 됐다. 인생이야 이게 형제. 인생. 아, 이게 인생이야. 인생 공부했다. 원래 저거 못 뽑는 거야 형제. 괜찮아? 타이베이에서는 중정기념당만 가고 바로 저희 고속철도 어플 있잖아요. KK데이. 제가 뭐 협찬받은 거 아닌데 거기에서 94,000원 정도 줬는데 94,000원이면 3일 동안 고속철도를 무제한으로 탈 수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KTX를 3일 동안 무제한 타는 거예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택시 탑승 완료. 오케이, 오케이. 이게 대만 달러 100인데 저희 나라로 치면 4,000원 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4,000원 초반이다. 아, 감사합니다.
在300公尺处。
그냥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이거 형제 데리고는 오늘 좀 힘들 것 같아서 기사님한테 이제 번역해서 물어보니까 3시간 빌리는 게 2,000, 대만 달러로 2,000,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한 8만원 정도 되는 돈인데 3시간에 일단은 오늘 타이페이를 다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 멋있다 형제. 우리 12시 반까지 여기서 이제 구경하기로 했고 30분 정도 남았습니다. 시간. 택시 빌려버려 그냥. 아우 씨. 아, 저거 짐 생각하니까 아우, 오우, 오우, 토 나와가지고 그냥 빌려버렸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우, 이게 너무 커갖고 안 담기네 형제가. 와. 예, 중령기념당이 어떤 곳인지 그냥 대충 보면 기념 말 그대로 누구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기념당이에요. 그래서 누구를 기념하기 위해 만들었냐, 장제스, 그러니까 뭐 장개석인가? 장제스 누군지 몰라요. 예. 그냥 왔어요. 그냥 건물 이뻐가지고 왔어. 예, 죄송해요. 네. 딱 가운데 보이는 게 저기 진또배기 같아요. 저거까지만 보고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딱 이 밑으로 동굴 쪽으로 들어가면 지하철인가 봐요. 오오오, 세이세이. 오, 이거 딱 배경으로 두고 릴스 찍어야겠다. 릴스. 예, 감사합니다. 대만 전지훈련 시작이. 이게 그 대만의 그 국기 속에 있는 그 마크 같은데 맞죠? 네.
이거. <laughs> 보인다.
방금 보신 게 저 근위병들 교대식이고, 지금 제가 올라오면서 죽으려고 했던 그 계단 있잖아요. 그 계단이 89개인데 89개가 이제 장제스가 서거한 그 나이를 뜻한다고 합니다. 뭐 장제스의 동상이나 이제 그 근위병 교대식 보고 싶으면 이 89개 고통의 계단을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지기네. 아. 가져와. 다시 택시를 타고 타이베이 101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6633 뭐였는데? 맞다, 아저씨 맞다. 타 형제. 타. 谢谢. 벌써 육수 터져버렸어. 네, 감사합니다. 디타이펑은 못 갈 것 같습니다. 예약 안 하면 1시간 반 기다려야 되는데 내가 지금 3시간 택시를 빌렸는데 1시간 반을 웨이팅에다 써버릴 수는 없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냥 뭐 먹어봤자 그냥 뭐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만두겠지 뭐.
어디
감사합니다. 옆에 지나고 있는 이 공원이 다안 삼림공원인가? 그거라고 합니다. 여기가 타이베이에서 가장 큰 공원이라고 하네요. 네. 이게 석촌 호수 그 스테이션 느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대만 지금 날씨는 저한테는 지금 너무 더워. 반팔 반바지 날씨입니다. 반팔 반바지 날씨대. 또 위에서 전망대 보는 느낌은 그냥 다 똑같아. 한국 그 거기서 보는 거나 여기서 보는 거나. 그래서 저는 여기서 밥을 좀 먹고 바로 타이베이 메인역으로 가서 타이난으로 이동하는 고속열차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딸꾹질해?
야.
어? 우와. 이야, 미쳤다. 아, 근데 지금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형제 배고프다 그래서 일단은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일로 와봐.
여기 어디야?
여기 제일 높은 건물이야, 대만에서.
그럼 한번 얘 왜 가보자.
여기 올라가서 밥 먹을 거야 이제. EV9이 또 여기 전시가 다 있네. 국뽕이 차오른다. 국뽕이 차올라라. 야, 사람이 너무 많은데, 형제야?
결국엔 이거 먹으러 왔어. 어쩔 수가 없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진짜. 결국엔 한식이야, 한식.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살짝 정신장애 올 것 같아요. 여기 타이베이는 나랑은 좀 스타일이 안 맞아. 전 시골로 갈게, 시골로. 네, 감사합니다. 뭔가 알게 모르게 살짝 콩콩하다. 너무 콩콩해. 다 똑같은데 뭔가 미묘하게 느낌이 조금씩 다르고 냄새가 조금씩 다른 그런 느낌 뭔지 아세요? 네. 근데 다 먹었어요. 네. 먹어, 먹어. 또 여기까지 왔네. 대만 스벅 한번 먹어봐야지. 스벅. 벤티 사이즈 시켰고, 여기 대만 달러로 125원입니다. 여기도 빨대가 이종이야, 이종이. 좋다. 커피는 좋아. 큰일이다. 택시 아저씨가 안 온다. 이제 저희는 마지막 목적지인 타이베이 스테이션으로 출발합니다. 저는 진짜 사람들 많은 걸 살짝 극혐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clean and jerk를 200kg를 할 수 있어. 그런데 사람 많은데 한번 갔다 오면 150도 못합니다. 저는 진짜로 기가 쫙쫙 빨립니다. 누가 잠깐 말 안 하고 번호판 안 보고 있으면 서울 같아 그냥. HSR train 여기 같아 여기. 바우처를 보여주고 티켓으로 교환을 해야 되네. 감사합니다.
Tomorrow or today?
Today.
Today. Okay.
Today is Tainan.
3 days is today and tomorrow is 27, 28, and 29. It's okay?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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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oday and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okay.
아, go straight turn right.
Yeah, turn right. And your seat is only aisle seat. It's okay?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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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어찌저찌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잘 알려주셔. 기차 도착해서는 계속 모르면 목적지 그냥 계속 말하면 돼요. 아, 이분 I'm Tainan, I'm Tainan 뭐 이렇게 계속 말하시면 돼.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맞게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여기에서 카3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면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정거장 한 정거장마다 긴장하고 있어. 형제는 무료 탑승이라서 만약에 여기에 사람 오면 바로 비켜줘야 되고 제 무릎에 앉혀야 돼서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타이난에 도착했습니다. 아, 타이난 도착했는데 근데 지금 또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에서 숙소까지가 좀 먼 것 같아. 아, 택시비 겁나 비싼데. 아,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